안녕하세요. 최규민 변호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든 사람들이 힘든 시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의료진들은 스스로를 희생하면서 국민들을 위해 정말 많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생하는 의료진들 사이에 동료 간호사를 성폭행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해외 입국자들은 입국일로부터 2주간 머물며 격리 생활을 하는데 간호사 A씨와 B씨는 이와 같은 임시생활시설에 파견된 간호사였습니다. 임시생활시설은 수도권인 용인시에 위치해 있는 것으로 보이고 A씨와 B씨는 동료들과 식사 겸 소주를 마시고 오후 10시쯤에 숙소로 복귀를 했습니다. 그런데 잠을 자고 일어난 B씨가 수상한 점을 느꼈는데 입고 있던 옷 일부가 벗겨져 있고 몸에도 이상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에 B씨의 지인이 A씨를 경찰에 신고를 하였는데 CCTV를 확인한 결과 A씨가 방문을 열고 B씨의 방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문제는 피해자인 B씨가 당시 상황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피해자가 블랙아웃 상태였다면 간혹 피해자가 의식 있는 상태에서 스스로 행동하였을 뿐 이를 기억을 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보아 가해자에게 무죄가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다만 최근 대법원은 피해자가 블랙아웃 상태에 있었다 하더라도 이를 바로 심신상실 상태에 있지 않았다고 단정하면 안 된다고 판단하며 피해자가 음주 후 필름이 끊겼다고 진술한 경우에도 사정들을 심리하여 심신상실 상태 여부를 인정해야 한다고 판시하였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 피해자, 가해자 모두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진술하고 있기 때문에 수사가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 결론이 달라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보통 가해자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진술하면 이를 단순히 변명으로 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추후 재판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관련 소식이 나면 또 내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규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